안녕하세요. 네이처박스 숙이언니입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예, 즐거운 한 주 되셨습니까? 이번 주는 뭐 갑자기 소나기가 막 쏟아지고 갑자기 햇볕이 나면서 정신없는 한 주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아, 우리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또 예쁜 향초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셨어요. 안 그래도 제가 한번 해볼까 했었는데 너무너무 예쁘고 귀여운 거예요. 컨셉은 지금 가을이죠. 가을에 과일로 향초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 요청하신 대로 두 가지 향초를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예쁜 과일, 맛있는 과일 향초 잠시 후에 저와 함께 해요. 네, 예쁜 과일 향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랑거리는 몰드를 준비하시는데 이 모양은 배 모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과, 예쁜 사과 모양이에요. 근데 보시다시피 몰드가 굉장히 약하잖아요. 제가 한번 세웠는데 넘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넘어지니까 이때는 종이컵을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종이컵이 딱 받치고 있으니까 튼튼하죠. 그리고 사과도 이렇게 해서 모양을 살짝 잡아주고, 배 모양은 총량이 어, 칠십에서 한 팔십 그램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사과는 한 백십 그램 정도 나오는 그런 무게입니다. 그래서 사과는 제가 소이 필라 왁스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 배는 비정제 밀랍을 준비하셔서 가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저울을 준비하신 다음에 백십 그램 정도의 왁스를 계량해 주세요. 그리고 영세수를 하신 다음 비즈 왁스는 네, 한 팔십 그램 정도. 자, 비이커를 인덕션에 올려놓으시고, 지금 소이 같은 경우에는 중간 온도로 가열해 주시고, 밀랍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이보다 좀 더 단단합니다. 그래서 같이 녹여주시면 되겠어요. 이 상태로 다 녹인 상태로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왁스가 다 녹았습니다. 그러면 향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영세수를 하신 다음 또 오늘 과일 향초다 보니까 제가 달달한 사케를 준비했는데 사케는 복숭아 향입니다. 그래서 복숭아 향을 네, 십 퍼센트 정도 넣겠습니다.
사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달달하니 복숭아 통조림 있죠? 딱 그 향이에요. 이렇게 잘 저어주시고, 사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빨간 사과죠. 빨갛게 익은 사과를 오늘 만들 겁니다. 그래서 염료, 고체 염료예요. 고체 염료를 아주 조금 넣어서 네, 이렇게 왁스가 색상과 잘 섞이도록 저어주신 다음 몰드에다가 가득 채워주세요. 네, 네, 밀랍도 다 녹았습니다. 비정질 밀랍 같은 경우는 예, 옐로우 색깔이 나오죠. 그래서 그래도 조금 더 노란색을 조금 더 넣어주세요. 염료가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사케 향을 십 퍼센트 정도 넣겠습니다. 잘 섞인 향초를 몰드에다 가득 채워주세요. 이 상태로 어느 정도 오십 퍼센트가 굳어야만 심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심지 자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삼십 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 보시면 왁스가 오십 퍼센트 정도 굳었습니다. 그러면 가운데다가 심지를 이렇게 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사과도 이 상태로 삼십 분 정도 더 기다리겠습니다. 네, 지금 몰드에서 향초가 다 굳었습니다. 그러면 몰드에서 초를 꺼내 보겠습니다. 종이컵을 빼시고 심지 고정대를 빼신 다음 가위를 살살 앞으로 당겨 주시고, 네, 나왔습니다. 힘껏 당겨주세요. 네, 자, 사과 모양과 배 모양의 향초가 다 굳어서 나왔습니다. 잘 굳어있죠? 이 상태에서 예쁘게 색을 칠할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염료를 준비했습니다.
이 배는, 미니배는 서양 배입니다. 근데 미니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연두빛이 나는 그런 배 색깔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배는 동글동글하고 황금색처럼 아주 노란 색깔인데 서양 배 같은 경우에는 연두색에 가까운 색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과 연두빛 날 수 있는 염료로 색을 예쁘게 칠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 염료 같은 경우는 알코올 염료입니다. 그래서 다른 염료는 쓰지 마시고 꼭 알코올 염료로 사용하셔야 색깔이 예쁘게 나옵니다. 다른 염료는 사용을 안 하셔야 돼요. 꼭 알코올 염료로 사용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스펀지, 스펀지를 준비했어요. 이거 아시죠? 또 이 염료가 손에 들어가면 색깔이 잘 빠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회용 장갑 준비해서 착용하셔야 돼요. 색깔 칠할 준비 끝났습니다. 그러면 밝은 색부터 먼저 칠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노란색이잖아요. 쨍하는 노란색 말고 조금 톤 다운 노란색을 해 주셔야 되는데, 먼저 밝은 색깔 먼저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실 때는 좀 흔들어 주셔야 돼요. 흔드신 다음 살짝이 떨어뜨리시고 이렇게 골고루 펴바르시면 돼요. 골고루 펴바르시는 거. 색깔 나오죠? 골고루 골고루 펴발라주세요. 밑 부분도 잘 펴발라주세요. 네, 살짝 몇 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그냥 노란색이면 좀 덜 예쁘잖아요. 그래서 오렌지색도 아주 조금만 이렇게 위도 한 번씩 칠해주고 좀 자연스럽게. 자, 여기에서 노란 색깔 한 번 더 할게요. 자, 말랐다 싶으면 노란색을 위에다 한 번만 더 발라줄게요. 자, 요렇게 나온 상태에서 연두색이죠? 스펀지에다 묻혀서 하지 않는 부분부터 이렇게 살살 알코올을 날려주면서, 왜 보시면 뭐 햇볕이 좀 많이 받은 데는 살짝 갈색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약간 그늘진 데는 연두빛이 나오고, 이렇게 명암을 주어야 조금 더 디테일한 것 같아요.
네, 자, 배는 완성됐습니다. 네, 이제 사과를 빨간 사과로 만들어야 되는데 먼저 여기 보시면 오렌지 색깔, 오렌지 색깔로 또 명암을 줘볼게요. 왜 햇볕이 조금 많이 받은 데는 좀 더 새빨갛고 좀 그늘진 데는 살짝 사과가 오렌지 색깔이 나죠. 전체적으로 다 펴발라주세요. 자, 오렌지색으로 다 색깔을 입혔습니다. 자, 이 오렌지가 살짝 건조될 때까지 기다릴게요. 네, 지금 오렌지 색깔 부분이 다 이렇게 굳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사과 꼭지 부분은 살짝 연두빛이 나죠. 그래서 연두 색깔을 여기 한번 이렇게 찍어주세요. 여기에서 이제 빨간 색깔을 전체적으로 펴 발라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에는 지금 아예 빨간색이고 여기는 살짝 오렌지빛이 날 거예요. 자, 여기에서 노란색 있으시죠? 노란 색깔을 짜신 다음, 자, 여기 처음에 오렌지 색깔 한 대를 노란색으로 살짝 흐리게 만들어 주세요. 알코올기가 좀 날아가게 이렇게 불어주세요. 알코올이 있으면 색깔이 묻지가 않고 다 지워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연두 색깔로 이렇게 조금 더 진하게 덧발라주세요. 자, 여기는 살짝 햇볕이 덜 받은 곳, 그리고 이쪽에는 갈수록 햇볕이 진하게 받은 부분. 자, 남아있는 밀랍을 그린색을 넣어서 네, 이파리에 이렇게 부어주세요. 네, 이파리가 굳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면심지는 제가 네, 에코심지 십 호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심지를 밑에서 위로 꽂아 보겠습니다. 네, 심지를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세요. 밑에를 꽉 눌러주시고 또 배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꽉 눌러주시고 심지를 적정량 잘라주시는데, 네, 이 정도로 끝을 살짝 말아주세요. 자, 배꼭지도 만들어줬고, 제가 좀 전에 밀랍을 부었었죠? 조금 이렇게 말랑거립니다. 완전 좀 덜 굳었을 때 이렇게 살짝살짝 말랑거릴 때 살짝 만져주시고, 여기 보시면 좀 전에 잎하고 남은 왁스에다가 살짝 덜 굳은 이파리를 이렇게 왁스를 묻혀주신 다음 이렇게 붙여주세요. 배도 살짝 모양을 만들어주고 밀랍을 살짝 묻혀주신 다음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예쁘게 귀여운 과일의 향초를 완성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네, 저는 이렇게 색감 면감을 줬습니다. 좀 밝은 색깔로 줬고 갈수록 좀 진한 빨강으로 나왔죠? 그리고 배도 색깔 좀 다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햇볕이 많이 받은 부분은 연두색으로 꼭지까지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잎도 하나 달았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우리 구독자님들 만들 수 있겠죠? 제가 어렵지 않게 오늘 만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심지 넣을 때 잘 뚫어야만 심지가 잘 나옵니다. 제가 어제 하나 해봤는데 옆으로 <laughs> 나왔어요. 그래서 가운데로 잘 뚫으셔서 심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미정 구독자님 보고 계시죠? 제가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오늘 과일의 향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도 매장에 오셔서 여러 가지 여쭤보시는데 지금처럼 또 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오늘 좋은 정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 좋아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는 힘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예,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많이 찹니다. 우리 구독자님 건강 주의하시고 또 내일이 또 주말이죠. 네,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레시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